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2일 오전 10시 국회 소통관 2층에서 국민께 드리는 약속이라는 제목의 기자회견을 열고 대통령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합니다. 전날 정부 서울청사에서 공직 사퇴를 밝힌 한 전 총리는 이번 회견에서 대권 도전의 배경과 각오 그리고 향후 비전을 직접 설명할 예정입니다. 회견 직후에는 서울 종로구 돈의동 쪽방촌을 찾아 서민들과 만나고 현장의 목소리를 들을 계획입니다. 한 전 총리는 지난 2022년 7월에도 같은 장소를 찾아 폭염 대응 상황을 점검한 바 있으며 당시 정부의 기초생활보장 확대와 기초연금 강화 등을 통해 사회적 약자를 더욱 두텁게 보호하겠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의 대선 출마 선언으로 국민의힘의 공약 발표 일정이 미뤄졌습니다. 당초 3일 후보 선출 직후 10대 핵심 공약을 발표할 계획이었지만 한 전 총리가 단일화 유력 주자로 떠오르면서 공약은 단일화 이후로 연기됐습니다. 당은 5월 6일 이전 단일화를 최적 시점으로 보고 있으며 후보 등록일인 11일까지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공약 홍보 시간이 부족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김문수 후보는 단일화에 긍정적인 반면 한동훈 후보는 신중한 입장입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가 2일 오전 10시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전체 회의를 열고 법원, 헌법재판소, 법무부를 대상으로 긴급 현안 질의에 들어갑니다. 이번 회의는 원래 예정에 없었지만 대법원이 전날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파기환송한 데 따른 대응 차원에서 추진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판결 직후 대통령은 대법원이 아닌 국민이 뽑는다고 SNS에 글을 올리며 강한 입장을 드러냈습니다.